네, 반갑습니다. 떠먹이는 세법의 떠세 박세준 세무사입니다. 자, 오늘은 음, 한 세 번에 걸쳐서 단기 특강입니다. 음, 퇴직연금 제도에 대해서 회계랑 세법 전체를 볼 거예요. 요거는 법인세입니다. 법인세인데요. 제가 지금까지 계속 특강하고 다니고 보면 이걸 제일 못하세요. 이걸 못하는 이유를 제가 원인 분석을 해봤는데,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한 회계 처리를 제대로 못하십니다. 회계에 대한 분석도 못해요. 회계에 대한 분석도 못하니까 세법, 법인세 가서는 당연히 뭐 그냥 그냥 끝이죠. 포기하는 거지, 포기. 뭐 제대로 아시는 분이 없어. 제가 하면 심지어 제 주변에 있는 아, 이 직업을 하고 있는 분들도 모르시는 분들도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 찍자 해서 제가 저번 주에도 법인세 특강 갔다가 제가 약속을 했어요. 제가 구월 중으로 올리겠다. 그래서 올리는 겁니다. 시간이 없으므로 그냥 바로 진행할게요. 자, 퇴직연금제도. 이거는 생긴 지 엄청 오래됐어요. 제가 어, 공부할 때, 세무사 공부할 때부터 이미 있었던 겁니다. 제가 언제부터 공부했죠? 제가 공구학번인데 어, 십이 년부터 했어요. 십이 년부터 공부. 이때부터 이미 있었던 거예요, 이건. 근데 왜 이렇게 못할까? 어, 어렵지, 어렵대보다 교통정리가 안 돼서 그런데 제가 그걸 하려고 에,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오늘은 이번 시간엔 회계만 좀 할 건데요. 이게 퇴직연금제도죠. 요거예요, 요거. 디씨, 디비. 뭐 말만 나와도 여러분 힘들지. 근데 디비, D, 디비형 힘들까요? 디비형. 디씨형은 간단하게 끝나요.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회계부터 좀 볼게요. 회계에서요. 여기 비유동 부채에 들어가 있어요. 비유동 부채 여기 있습니다. 퇴직급여 충당 부채. 자, 일단 회계에선 뭐라고 돼 있어요? 충당 부채라고 돼 있어요. 자, 갑니다. 오늘 회계만 하는 거예요. 충당 부채 정의 잠깐 볼까요? 저희 뭐 이걸 알려는 게 아니고 뭐 우발자산, 우발부채 이런 건 알 필요 없고, 정의가요. 미래 지출 시기 또는 금액이 불확실해. 일단 불확실합니다. 불확실한데 현재 반드시 의무가 있고요. 그 유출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 금액이 신뢰성이 추정이 돼. 자, 내가 언제, 우리 회사가 언제 돈이 나가고 언제 누구한테 줘야 될지 모르겠어. 불확실해. 그런데 부채래요. 부채로 잡아줘야 된대요. 여러분, 부채라는 건 내가 언제 언제까지 예를 들어서 대출이다. 대출이면 상환일자가 있죠. 근데 이거는 불확실해요. 언제 나갈지. 그럼 사실 부채에 대한 정의가 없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있어요. 자, 그래서 그거를 충당부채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충당부채. 불확실함에도 불구하고 아, 잡는 거예요. 자, 여기서 퇴직급여 충당부채 요거만 좀 볼게요. 요게요. 대손회계 처리랑 완전 똑같습니다. 이번 시간에 회계만 한다 그랬어요. 대손회계 처리랑 똑같은 게 뭐 예를 들어서 대손, 대손도요. 아직 확정이 아니에요. 확정이 아닌데 회계연도 말에 미리 잡습니다. 미리. 대손 충당금이라고 해가지고, 그리고 대손상각비로 비용 처리를 먼저 해요. 완전 똑같아요. 완전. 대손회계 처리랑 퇴직급여 충당 부채가요, 완전히 로직이 똑같다고요. 미리 잡는 거야, 미리. 어, 그래서 대손 충당금을 잡았죠. 음. 근데 요거를 제가 설명드리기 좀 뭐, 어, 이 시간에는 없어서 만약에 궁금하신 분들은 제 대손 유튜브 강의를 한번 찾아보세요. 엄청 자세하게 해놨습니다. 어, 그래서 요렇게 해놓고요. 실제로 됐을 때 대손 충당금을 빼주는 거거든요. 자, 요거랑 똑같아요. 자, 그래서 보면요. 막 대손회계처리 보면 기말에 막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대손 추정해가지고 대손 충당금 잡아 이렇게 먼저. 그리고 비용 처리를 먼저 한다는 게 문제예요. 음, 좀 이상하지? 회계 처리가. 이렇게 했는데 한번 더 제가 퇴직급여 충당 부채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음, 이렇게 돼 있는데 충당부채 회계연도 말에 예를 들어 퇴출 예상의 추계액이 이백만 원. 이 추계액이 뭐냐면 아직 우리 회사 직원들이 퇴사를 안 했어요. 안 했는데 언젠간 퇴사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죠? 언젠가 퇴사하면 회사 뭘 줘야 돼요, 반드시? 그렇죠. 퇴직금을 줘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퇴직 추 일단 지금 한번 계산을 해보는 거야. 지금. 아, 우리 회사 전 직원이 지금 퇴사하면 얼마일까? 그게 추계액이에요. 그걸 이백만 원이 제가 만들었어요, 얘를. 자, 그래서 봅시다. 그러면 연도 말에 어떻게 하냐? 퇴직급여 충당 부채 퇴충이라 썼, 썼어요. 이백만 원 잡고요. 퇴직급여 이백을 비용 처리하는 거야. 엥? 하면 아니 지금 조금 실망하신 분들은 뭔 소리야? 급여 처리 안 하는데 비용 처리 못 하는데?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끝까지 들으셔도 돼요. 그래서 여러분 같은 분들 때문에 지금 찍는 거야 지금. 다 지금 중구난방이지. 회계 처리도 중구난방, 세무 조정도 중구난방. 어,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정리. 제가 <laughs> 이거 진짜 이거 찍은 사람 없을 거야. 어, 제가 제가 생각하고 제가 연구해서 한 거니까. <laughs> 어, 봅시다. 음. 자, 퇴직금 충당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아직 퇴사를 안 했어요. 퇴사를 안 했는데 연도 말에 결산을 할 때, 결산을 할 때 이렇게 하는 거야. 비용 처리를 하는 거예요. 어, 하고요. 지금 회계 처리만 하고 있어요, 오늘. 실제 그 다음 연도 가봤더니 실제 한 명이 퇴사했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 보니까 퇴직금이 이십만 원 진짜 진짜 발생이 한 거예요, 퇴직금이. 그럼 작년에 이미 작년에 회계연도 말에 이백만 원 잡아놨죠. 그리고 비용 처리 미리 했어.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미리 예를 들어 돈이 나간다. 그럼 퇴직급여 충당 부채를 먼저 빼고 그리고 현금 나가 진짜 실제 나가잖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때 비용 처리 있어요, 없어요? 비용 처리 없죠. 미리 해놨잖아, 작년에. 미리. 이게 뭐랑 같다고요, 지금? 이 개념도 없으면 여러분 대손충당금, 그렇게 중요한 대손충당금도 여러분 지금 회계 처리도 지금 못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앞에서 지금 말씀드렸듯이 대손충당금 회계 처리 로직이랑 똑같다고요. 됐죠? 연도 말에 먼저 일단 예상해서 잡아. 그리고 그 잡는 그 금액만큼 먼저 이백만 원 잡았기 때문에 어 이백만 원 안에 있어. 이십만 원밖에 발생이 안 했어. 그러면 그 퇴충만 빼는 거예요. 됐어요? 지금 회계 처리만 하고 있어요. 여러분 회계 처리. 세법 지금 시작도 안 했어. 법인세. 음. 됐죠? 음.
어떻게 하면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자 이제 작년에 지금 계속 연대로 되는 건데 예제가 첫 연도 첫 번째 해 이백만 잡아놨죠? 이십만 원 까였어. 지금 왜? 한 명이 지금 퇴사를 했으니까. 그럼 얼마 남았어요? 퇴직급여 충당부채. 작년에 이백 잡아놨는데 지금 얼마 썼어요? 한 명이 퇴사함으로써 이십만 원 썼죠? 그 얼마 남은 거야? 백팔십만 원 남았잖아요. 뭐가? 퇴직급여 충당부채가. 그죠? 그리고 연도말이 됐어 올해. 봤더니 어 지금 올해 연도말 기준으로 뭐 사람들이 바뀌고 직원이 왔다 갔다 하고 입사 퇴사 바뀌고 급여가 바뀜으로 인해서 봤더니 이백오십만 원이야 지금 현재. 이해가요? 추계액이. 아 지금 올해 엑스 일 년도에 와서 보니까 이백오십만 원이야. 그 이백오십만 원 다 잡아요? 아니죠. 이미 작년에 얼마 잡아놨어요? 이백만 원 잡아놨는데 그 중에서 얼마 썼어요? 이십만 원 썼죠. 그 얼마 남았어요? 지금 백팔십만 원 남았잖아요. 그 얼마만 더 잡으면 돼? 그쵸. 백팔십 빼면 칠십만 원만 더 잡으면 되지 올해는. 결산할 때. 기억, 아, 이해가요? 자 그러면 퇴직급 충당부채하고 퇴직급 또 하는 거야. 잡았어요? 그럼 대충 칠십만 잡았지. 그럼 칠십만 원 잡음으로 해서 지금 얼마가 됐어요? 그렇지. 이백오십만 원이 됐죠. 이걸 매년 하는 거야. 매년. 퇴직급 충당부채를. 이해가요? 오케이. 어, 실제 퇴사 했, 어, 했을 때 뭐 원천 징수도 했다. 그럼 원천 징수 하란 얘기입니다. 예수금 잡으란 얘기고. 됐어요. 이건 좀 됐고. 자, 근데 여기까지 끝났어. 잠깐 뭐냐 여기까지 지금 한 게. 네가 한 게 뭔데? 충당부채는 사내 사내 적립. 사내 적립이라 써볼까요? 사내 적립. 사내 적립이 뭐냐면 우리 회사가 주는 거죠. 퇴직금을. 그죠? 회사 내부. 사내. 회사 내부에 있다고요. 적립한 거라고. 그런데 퇴직연금제도라는 게 있어요. 이건 뭐냐면요. 회사 부담 불입액을요. 종업원 퇴직금 재원을 안전하게 확보하기 위해서 외부 기관에 적립을 해야 됩니다. 그게 퇴직연금제도라는 거야. 지금 앞에서 지금 요거 하기 전까지 뭐였어요? 사내 적립. 회사가 납부를 했을 때 회사가 부담한 걸 말하는 거예요. 지금 회계 처리가. 그런데 지금 이 제도가 생긴 게 뭐냐면 회사 생각을 해봐요. 회사가 있어. 응. 회사가 있어요. 회사가 있는데 이제 퇴직금 주려고 해. 그럼 돈이 있어야 줄 거 아니야. 그죠? 이거 실무에서 비일비재하게 나오죠. 퇴직금을 한 번에 못 줘요. 대표님도 못 가져가는 법인도 있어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할 거야? 회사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해? 그럼 어떻게 해? 못 받는 거지. 소송 가는 거야. 그죠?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야, 너 회사 돈이 있을 때마다 계속 외부의 기관에 적립해. 즉 저축이랑 똑같은 거야. 저축이랑. 뭐에 대해서만? 퇴직금 저축이죠. 퇴직금 저축해놔. 그럼 네가 저축해놓으면 나중에 네가 돈이 없더라도 이 외부에서 주면 되잖아. 그 방법이 뭐가 있는 거야? 디비형이랑 디씨형이 있는 거야. 이해 갔어요? 지금 그럼 지금 다시 봐봐요. 그러면 정리를 좀 하면 두, 세 가지가 있는 거야. 첫 번째, 아니야 나 그냥 그거 이거 퇴직연금 제도 가입 안 할래. 그럴 수도 있지. 가입 X. 그죠? 가입했어. 가입했으면 이제 뭐가 있는 거야? 디비형일 수도 있고, 세 번째 가입했으면 디씨형일 수도 있는 거예요. 세 가지가 지금 다 실무에서 나오는 거지. 가입 안 한 데도 있어 실제로. 이게 강제가 아니기 때문에. 가입했으면 디비가 있고 가입했으면 디씨가 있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자, 그런데 요 디비형, 디씨형의 성격이 뭐냐면요. 자, 디비형은 회사 거예요. 회사 겁니다. 이거 회사.
회사 거, 회사 거. 디씨형은요? 불입으로 회사의 책임이 소멸되고 종업원 거야. 종업원. 그냥 이렇게만 그냥 간단하게 정리하면 돼요. 자, 그러면 회사 거야. 회사 거를 지금 적립해냈어. 그럼 계속 회사 거니까 뭐가 나오겠어요? 분개가 나오겠지, 계속. 회사 거잖아요. 근데 디씨형이야. 종업원이야. 딱 불입했어. 불입했는데 종업원 거면 회사 게 아니죠. 그럼 불입하는 즉시 그 후부터는 회사, 회사 게 아니니까 분개가 안 나오겠지. 우리가 뭐 할 게 없잖아. 그죠? 됐어요? 정리됐어요? 오케이. 그러니까 뭐 디씨형 볼게요. 디씨형은 왜 쉽냐? 지금 강의 들으신 분들 디씨형이다. 그럼 뭐 사실 이거 듣고 끝이야. 할 게 없어. 세법적으로도 그냥 끝입니다. 이게. 어, 회계세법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하면 끝이야. 회사 불입했어. 응. 뭐 우리 법인 통장에 나갔어요? 퇴직급여 비용 채무 끝. 너무 간단하지. 지금 보면은 제가 지금 그냥 경험적으로 보면 대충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뭐 가입하는 것 같아요. 디씨디비 합쳐서. 그 중에서 한 칠십 퍼센트가 디씨입니다. 나머지가 삼십 퍼센트. 그죠? 근데 저희 회계팀장님 중에서 디비형 가입하신 분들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 제가 링크 지금 보내드릴 거야. 이거 찍어서. 도저히 뭐 이거 설명이 안 돼. 그죠? 음. 디씨형 끝. 왜? 회사 게 아니니까. 됐어요? 어, 그래서 가입하고 끝나는 겁니다. 디비형은요, 누구 거라 그랬어? 회사 거라 그랬죠. 회사 거면요, 가입했을 때, 넣었을 때도 우리 거고. 자, 수익이 발생했어. 자, 이제, 자, 저기 배경 설명. 음, 이걸 금융기관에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세무법인 마지막 퇴사할 때 케이비증권의 그 세무법인이 디씨형을 했습니다. 어, 디씨형을 했어. 그럼 내 거죠. 어, 그러면 걔네가 디씨형이든 디비형이든 뭐 예를 들어서 케이비증권이야. 케이비증권이 <clears throat> 그 돈을 갖고 가만히 있겠어? 아니지. 그 운용을 할 거 아니야. 뭐 펀드에 투자하고 뭐 주식에 투자하고 막 하겠지 뭐. 몰라. 그건 제가 어떻게 하는지 그쪽은 제가 몰라서. 어, 그러면 수익이 발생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럼 수익이 발생했으면 디비형은 누구 거예요? 회사 거지. 디씨형은 당신 거야. 지금 거. 저는 그때 당시에 어, 제가 퇴사할 때 음, 일 점 삼 퍼센트가 더 받았어요. 왜? 내가 예를 들어 백만 원을 받아야 돼. 백만 원을 받아야 되는데 만 삼천 원을 더 받은 거야. 좋지. 내 거니까. 근데 만약 디비형으로 가입했어. 그 회사가. 세무법인이. 그러면 이건 내 건 아닌 거예요. 이건 회사 거고 난 딱 백만 원만 받는 거죠. 이해 가요? 오케이. 자, 그리고 디비형은 어, 그래서 이게 퇴직금 불입 시에 내 거야. 자산이야. 저축이랑 똑같은 거야. 약간 예금이랑 똑같은 거예요. 퇴직 관련된. 그래서 퇴직연금 운용자산이라고 합니다. 디비형. 자, 그리고 수익 발생했어. 발생했으면 자산이 계속 늘죠. 그 저축액이 뿔 거 아니에요. 그죠? 운용 수익에도 되고 이자 수익해도 되고 잡고요. 그리고 뭘 해야 되냐. 별표. 퇴직급여 충당 부채를 설정해야 돼요. 왜? 내가 적립만 해놓은 거지 나는 뭘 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 계속 퇴직급여 충당부채 아까 말했잖아. 사내 적립과 같은 내가 부채를 잡을 의무가 있는 거예요. 아까 디씨형은 이거 없어요. 디씨형 사실 디씨형은 퇴직급여 충당부채 설정 자체가 없어. 그냥 뭐라고요?
넣었을 때 비용 처리 끝이야. 근데 디비형은 퇴직급여 충당 부채를 설정해야 돼, 별표. 그래서 세법에서 퇴직급여 충당금, 퇴직연금 충당금, 제가 충당금이라고 했죠. 제가 다음 시간에 교통정리 해드릴 거예요. 세법이랑 회계 용어가 달라요. 똑같은 건데. 음, 그래서 우리가 막 헷갈리고 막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 어? 제가 다 연구했어요. 제가. 아, 기대하시고. 자, 퇴직급여 충당 부채로 설정해요. 그래서 이건 계속 하는 거야. 아까 저 앞에서 봤던 것처럼 똑같이 돼. 이거는 사내 적립했던 회사랑 똑같이 해줘야 되는 거야. 이해가요? 왜? 그럼 우리는 그냥 디비형을 가입했으면 저축만 한 거죠. 저축만 한 거기 때문에 퇴직급여 충당 부채를 설정 의무가 있는 거예요. 똑같이 회계 처리 하지 말라는 거 없었잖아. 이해가요? 오케이. 그래서 하고요. 퇴직금 지급할 때 퇴직급여 충당 부채 아까 뺀 것처럼 똑같이 하는데 문제 이제 사내 적립한 회사랑 다른 게 우리는 운용자산이 있잖아. 외부에. 이해가요? 이해갔어요? 어, 그래서 운용자산에 나갔으면 예를 들어서 제가 팔십 퍼센트라고 할게요. 팔십 퍼센트 외부에서 나갔어. 우리가 저축한 거에서. 그럼 팔십만 원 나가고 우리 회사에서 이십만 원 나갔어. 그럼 이십만 원 요렇게 하는 거예요. 이해가요? 디비형이 어렵겠죠. 자, 그래서 디비형일 때 재무상태표 봅시다. 이거 회사 거죠? 자, 퇴직급여 충당 부채가 예를 들어서 오백이야. 그러니까 현재까지 현재 오백만 원이 지금 충당 부채가 설정이 돼 있어요. 그런데 내가 사내 적립했어. 사내만 했어. 퇴직연금제도 이딴 거 안 했어. 어, 안 했으면 요렇게 하고 끝이죠. 그런데 내가 지금 디비형을 가입했어요. 디비형을 가입했으면 내가 저축해 놓은 게 있죠. 그죠? 그럼 오백만 원을 다 내가 지금 나중에 이만큼 퇴직금 내가 우리 회사가 지출해줘야 돼요 라고 어, 이 외부 정보 이용자한테 보여주지만 대신에 우리는 가입했어. 가입해서 운용자산이 있습니다. 얼마? 예를 들어서 백삼만 원. 백삼만 원을 내가 지금 외부에 적립해놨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자산의 차감 계정이라고 해요. 자산 아니지 아니지. 부채의 차감 계정. 부채의 차감 계정. 내가 이만큼 부채가 있는데 내가 저축을 이만큼 해놔서 실제로는 얼만큼만 있다? 삼백구십칠만 원만 있다라고 보여주는 거야. 더 정확한 거지. 이해가요? 그래서 요걸 보여주려고 우리가 요런 퇴직급여 충당 부채를 회계 처리하는 거예요. 그럼 이거 딱 외부 정보 이용자가 내가 예를 들어서 이 회사에 관심 있는 회사 사람이야. 봤더니 아 어떻게 해석하면 돼요? 아 이 회사 보니까 현재 기준으로 이만큼 퇴직금 나갈 게 있네. 그런데 아 지금 외부에 적립한 게 백삼만 원 있어. 아 그럼 우리 회사는 지금 실제 부채는 얼마야? 삼백구십칠만 원만 있는 거지. 이해가요? 요게 디비형이라고요. 디비형이 어렵다고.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 계속 지금 진행, 논의 진행하는 건 다 디비형이에요. 디씨형은 아까 뭐라고요? 불입하고 비용 처리 끝. 세무, 세법도 똑같아요. 이해가요? 음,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회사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비형은요, 불입 시 계속 불입을 하는데 한 달 한 달마다 불입할 때도 있고 연말에 한 번에 불입하는 데도 있고 불입해요. 그럼 이거 우리 자산이야. 됐죠? 그리고 수익이 발생했어? 그럼 이만큼 우리 자산이 또 느는 거잖아. 그러면서 이익을 하면 되고 이거 영업의 수익으로 잡으면 되는 거고 이자 수익이든.
그리고 연말에 결산 시에 뭘 계속 해줘야 돼요? 매번 계속 이걸 충당 부채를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됐죠? 그리고 퇴직금 지급 시에 퇴직급여 충당부채 없애주면서 요렇게 외부 내부 같이 처리하면 되는 겁니다. 됐죠? 아, 그래서 요번 시간에 요걸 뭐 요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세법을 해요, 여러분. <laughs> 요거 있는 상태에서 이제 법인세 다음 시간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떠먹여주는 세법 떠세 박세준 세무사입니다. 감사합니다.